White shirt, now red, my bloody nose sleeping. You're on your
<laughs> 안녕하세요. 예, 게이즈의 임광업 대리입니다. 오늘은 또 저희가 신박한 아이템을 하나 들고 왔어요. 예, 전 잘 모르겠지만 신박하네요, 이거. 저희가 평소에 보던 것과 다른 재밌는 스피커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예. 저희가 산 거 아니에요. 완전 새 겁니다. 예, 완전 새 거. 무서워, 무서워. 또, 아, 으쌰. 어씨, 크다. 테이프가 이쁘게 발려있네요. 진짜 다 테이프네. 구매 전 반드시 아래 내용을 참고하시길 당부드리며 와이파이만 사용하고 싱크파워사로부터 제공되는 약 240만 곡에 대응하여 실시간 가사를 지원해준다네요. 좋네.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정식 수입사는 극동음향입니다. 예. 얘랑 같은 수입원입니다. 예. 저희를 배부르게 해준, 저희를 따뜻하게 해준 제네바와 같은 수입원입니다. 예. 아, 이 키가 좀만 더 컸으면은, 아, 뜯기 편했을 것 같은데, 씨. 포장이, 오, 씨, 빵빵하게 들어있네. 자, 짜잔 했는데 이렇게 들어있네요. 근데 이거 뒷면이에요. 잠시만요. <laughs> 딴, 잠시만요. 설명서. 이제 케이블 끝, 끝. 역시 요즘 이제 대부분 다 올인원처럼 나와서 귀에 잡다한 것들이 많이 안 들어있네요, 박스에. 자, 요렇게가 기본 구성품이고요. 어댑터 100에서 240V라고 되어 있고요. 내 건 아니지만 이 새 거를 개봉하는 느낌은 지금 되게 위험하게 뜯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조심스럽게 뜯어볼래요. 짠, 짜잔. 전원 코드는 요 밑에 딱 있고, 요거를 꽂아야 되는데 잠시만요. 이거는 뭐 할 때 쓰는 걸까요? 무광의 아주 고급스러운 외관이고요. 전체적으로 심플하고 이쁘네요. 그리고 얘가 디스플레이에 전자잉크가 들어가 있답니다. 그거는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전자잉크가 들어가 있는지. 전원 버튼은 여기 옆면에 보시면은 전원 버튼, 그리고 요거는 뭐 볼륨 같네요. 볼륨이라든가 뭔가 메뉴 설정할 때 쓰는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조그만 애는 뭐냐, 리셋 버튼이네요. 리셋 버튼. 리셋 버튼하고 여기 요거는 이제 AUX 단자. 예, 입력 단자가 없어요. 무조건 출력입니다. 출력. 예, 뭐 소비 전력 36W, 보관 온도 영하 20도까지 보관이 가능하네요. 되게 튼튼하네. 제품 무게 5.2kg. 이거 일단 켜볼게요. 켜져 있네. 이렇게 보이세요? 켜져 있는 거? 이렇게 글자가 나옵니다. 글자가.
얘가 연결 방법이 와이파이 네트워크밖에 안 돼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기존에 쓰시던 방법대로 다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간단해요. 얘를 일단은 사용할 핸드폰을 먼저 와이파이에 연결을 하고 연결됐습니다. 와이파이 연결을 하고 이건 안드로이드입니다. 안드로이드. Please connect 리릭 speaker to Wi-Fi network. 이거 다 채워줘야 되나? 이거 뭐야, 게임이야? 다 채워줘야 되는 거야? 요 설명서 보시면은 간단하게 이해하실 수 있어요. 예, 잘 모르시겠으면은 전화 주세요. 처음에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이걸로 하셔도 돼요. 여기 보시면은 이걸 뭐라 그러지? 아니, QR코드. QR코드를 찍으시면은 바로 어플 다운로드 경로로 바로 가요. 예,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다가 구글 홈이라고 치시면은 지금 제가 깔아놨기 때문에 열기라고 나오죠? 열기를 누르시면은 지금 얘처럼 이게 지금 연결해달라는 표시인데요. 다 켜졌을 때예요. 요 전에는 이제 뭐 스타팅, 뭐 리릭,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오죠. 요때 이제 연결을 하셔야 되는데 구글 홈을 켜시고 기기 설정, 집에 새 기기 설정, 요거 두 개는 제가 미리 해둔 겁니다. 그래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른 집 추가, 다음 1, 2, 3, 4 주소 없이 계속 잡아줘. 찾았다. 자, 이렇게 기계를 찾고 나시면 연결됨. 오케이. 연결이 나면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리릭 스피커 이거는 마음대로 하세요. 예, 저는 안 하겠습니다. 이 기계는 거실에 있다고 치고 지금 연결되어 있는 와이파이 내용이고요. 다음. 오케이. 계속. 오케이. 사용할 수 있다고 나왔죠? 이거는 넘어가세요. 넘어가시고. 자, 이제 시작됐습니다. 거실. 예, 이렇게 누르면 연결된 거예요. 지금 오디오 전송 누르시고 멜론을 보시면은 제가 노래부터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멜론을 이렇게 노래를 트시면은 아직 안 나오죠. 멜론은 이렇게 노래를 트신 다음에 요 왼쪽 좌측 상단에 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저희가 연결한 기계가 거실이잖아요. 거실을 누르시고 아, 노래 나오죠. 다시 한번 껐다가 예, 보이시나요?
We are in the present. Drinking from plastic cups, singing love is forever.
예, 요 중간은 볼륨입니다. 볼륨. 예, 무시하세요. 그냥 나오는 거 보이세요? 글씨?
Oops, I got 99 problems singing bye bye bye.
아, 이쁘네. 예, 이뻐요.
Hold up, if you wanna go and take a ride with me, better hit me, baby, one more time. Paint a picture for you and me on the days when we were young.
지금 요 나오는 게 요 글자들이 이제 키네틱 타이포그래피라 그래서 문장이나 단어들의 모션을 줘서 커졌다 작아졌다 하고 막 빠르게 움직이기도 하고 뭐 보기 좋게 만들기도 하고 하는 영상 디자인의 한 종류입니다. 되게 이뻐요 지금. 한 번만 연결해 두시면은 집에서는 이제 IP가 바뀌거나 주소가 바뀌지만 않으면은 집에서 계속 연결해서 쓰실 수 있는 거예요. 예. 만약에 뭐 IP가 바뀌었다던가 뭐 장소가 이제 완전히 바뀌게 되면은 리셋 버튼 아까 보여드렸던 버튼을 눌러주셔가지고 얘를 완전히 이제 어드레스를 초기화하고 그 다음에 다시 등록해 주셔서 구글 홈에서 보셨던 새로운 집을 추가하셔가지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예. 지금 요거는 가사가 안 나오는 것들. 제품을 출시할 때 240만 개 정도의 곡을 등록을 했는데 가사를 아직까지는 저희 한글곡은 많이 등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가사가 안 나올 때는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나오는 거고요. 외국 곡들은 이런 것도 나올라나? 나온 지 얼마 안 된 건데?
Shining, shimmering, splendid.
나오네요. 예. 이렇게 유명한 곡들이나, 예, 외국 곡들은 빨리빨리 등록이 돼 있는 편이라서
Tell me, princess, now when did you last let your heart?
지금 이 아이가 제가 알기로는 뭐 아까 설명서에서 봤듯이 36W라고 적혀 있었잖아요. 출력이 36W면은 가정집에서는 뭐 충분하시죠. 예. 사이즈도 이게 48에 40, 이게 48인 것 같네요. 48에 여기 40. 얘가 음역대가 상당히 다양합니다. 예. 무려 주파수가 40Hz부터 20,000Hz까지예요. 예. 20,000Hz까지 이제 full range 스피커라 그래가지고 상당히 저음부터 고음까지 골고루 얘가 좋은 거죠. 우퍼는 3인치고 그리고 와트수는 36W. 그리고 얘가 세계 최초 실시간 가사 지원. 이제 이 업체에서 240만 곡을 일단 가사를 등록해 놨어요. 지금 계속 등록하는 중이고 앞으로도 계속 등록할 것이고요. 아까 제가 두 곡을 들려드렸잖아요. 제게는 진짜 좋게 들렸거든요. 요거를 한번 노래만 제가 몇 곡, 그러니까 비트감 있는 거 없는 거, 뭐 클래식 뭐 이렇게 장르별로 몇 곡 틀어보겠습니다. 예. 클래식 하면 누구 생각나세요?
이루마.
이루마.
Kiss the Ring.
오케이. 오, 소리 엄청 크다 근데. 지금 이게 한 70, 80% 정도 되네요. 근데 이걸로도 제가 봤을 때 가정집에서 충분합니다. 예. 또 다른 노래 들어볼게요. 또 베이스 있는 거 나오니까 또 엄청 크네요. 예.
White shirt, now red, my bloody nose sleeping. You're on your tippy toes, creeping up. So you're a tough guy, like you really rough guy. Just can't get enough guy, just always so puff guy. You, oh please, I do.
리릭 스피커 캔버스라는 이 아이의 리뷰를 마치면서 이 아이의 총평을 말씀드리고자 하면은 디자인, 예, 깔끔합니다. 심플하고요. 제 귀를 즐겁게 해 주었는가, 해줄 수 있는가, 그리고 눈이 즐거울 수 있는가, 귀도 즐겁고요. 눈도 특이하죠. 눈도 같이 즐거울 수 있다는 거, 참 좋은 것 같아요. 돈이 아깝지 않은가. 이제 뭐 요런 걸로 따져보면은 얘가 가격이 200만 원 조금 넘어요. 예, 아깝지 않아요. 만약에 제가 뭐 그 누군가와 결혼을 해서 신혼집을 들어간다고 하면은 고민될 것 같아요. 예. 저는 구입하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여기 게이즈샵에서 많이 구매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끝내면 되나?